안녕하세요. 상상대로 음성 미디어 기자 권미정입니다. 김장들 하셨지요? 저는 김장을 좀 늦게 했어요. 많은 소개를 했지만 소개하지 못한 짬뽕김치라고 있거든요. 물론 음성군의 특산품 청결고춧가루 가지고 했어요. 소개해 드릴게요. 김장하고 남은 속이에요. 근데 이거를 그냥 어떻게 두고 먹을까, 김치를 조금 더 할까 이러다가 옛날에 엄마가 해주셨던 게 생각이 나서 짬뽕 김치를 하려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. 청갓이고요. 쪽파예요. 이거를 한 10cm 정도로 썰어서 양념에다가 넣어볼게요. 먹기 좋은 크기 저는 10cm 정도로. 갓도 마찬가지로 10cm 정도 크기로 썰어주세요. 다른 양념 필요 없이 이 속에만 묻혀도 근사한 반찬이 돼요. 꼭꼭 눌러 담아 놓으시면 숨이 죽어서 쑥 들어갈 거예요. 제가 짬뽕김치라고 했잖아요. <laughs> 이거는 갓이고요. 또 이렇게 허연 거는 쪽파예요. 근데 이 김치는 고기를 싸서 드셔도 좋고 밥을 쓱쓱 비벼서 드셔도 좋고 너무 맛있어요. 좀 익혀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. 한번 꼭 해보세요. 속이 남으셨다면 갓하고 파를, 쪽파를 넣고 한번 담아보세요. 맛있어요. 그리고 저는 올해 김장을 음성군 특산품 청결고추 넣고 했거든요. 가족들이 맛있다고 다 난리예요. 오늘도 이렇게 김치하면서 참 행복했습니다. 지금까지 음성군 유튜브 기자 권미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